네, 이번 시간에 음악 줄넘기 작품을 하나 나갈 건데요. 노래 제목은 독도는 우리 땅입니다. 음악 줄넘기에는 세 가지 부분이 나눌 수가 있어요. 줄 넘는 부분, 줄넘기 넘지 않는 부분, 율동 부분이 들어가요. 율동 부분에 세 동작이 들어가는데 이 부분, 이 노래에서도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줄넘기 넘지 않는 동작 있죠? 첫 번째 율, 줄넘기 넘지 않는 동작, 두 번째 율동 동작, 그래서 세 번째 줄을 넘는 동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 다 순서를 기억하셔야 돼요. 첫 번째, 줄 넘지 않는 동작, 두 번째, 율동 동작, 세 번째, 줄을 넘는 동작입니다. 줄을 넘는 동작보다 율동 동작이 더 어려울 거예요. 처음에 옆돌치기 천천히 두 번, 왼쪽, 오른쪽, 그리고 빠르게 네 번. 천천히 두 번, 빠르게 네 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번째 동작은 옆돌치기 두 번, 좌우 두 번씩 옆돌치기 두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준비, 시작. 하나, 둘, 두 번씩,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 번, 이 번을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준비. 옆돌치기 천천히 빠르게 천천히 좌우 두 번씩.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되게 틀린 분 없이 되게 잘했어요. 그 다음 동작은 좌우 옆돌쳐 되돌리기. 왼쪽은 왼쪽, 오른쪽 되돌리기. 오른쪽은 줄을 목에다 거는 동작 했었죠? 우리 안 배우셨나요? 왼쪽은 한번 옆돌치기만 하겠습니다. 왼쪽 시작. 하나, 둘, 셋, 넷, 되돌리기 셋. 아까 줄 멈출 때 목에다 거는 동작 했죠? 요번에는 줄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에 잡겠습니다. 줄 멈추기. 준비. 오른쪽 시작. 하나, 둘, 셋, 넷, 줄 잡으세요. 잽싸게 빨리 잡으세요. 왼쪽, 오른쪽 되돌리기, 오른쪽, 왼쪽 줄 파지. 여기까지 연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왼쪽부터 옆돌치기 왼쪽부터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른쪽, 오른쪽, 왼쪽 줄 잡기. 잡으셨어요?
이게 율동 전에 줄 넘지 않는 동작입니다. 여기까지 기억하실 수 있겠죠? 처음부터 이 동작까지 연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옆돌치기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쪽, 왼쪽, 줄 잡기. 여기까지 A 동작이라고 그러겠습니다. A 동작. 이번엔 줄을 넘는 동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줄 넘는 동작. Two step 두 번, 구보, 아니, 양발 모아뛰기 네 번. Two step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준비. Two step부터 two step 두 번이요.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요 부분을 두 번 반복하겠습니다. 두 번. 천천히 두 번, 빠르게 네 번, 천천히 두 번, 빠르게 네 번. 준비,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쉽죠? 안 쉬우세요? 예, two step 두 번. 양발 모아뛰기요. 네 번 연결했어요. 두 번 반복하고, 요번엔 구보로 뛰기. 구보로 뛰기, 좌우 두 박자 뛰기를 연결할 거예요. 왼발, 오른발, 왼발 두 번. 오른발, 왼발, 오른발 두 번. 한번 해볼게요. 줄넘기 넘지 않고 줄넘기 가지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동작 줄넘기 가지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동작 다음에 좌우 두 박자 뛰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맨 처음에 한 번, 한 번, 두 번, 한 번, 한 번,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줄넘기 가지고 준비. 시작. 하나, 둘, 두 번, 하나, 둘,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발 모으고. 요 동작이 줄 넘는 동작 일 번. 줄 넘는 동작이에요. A, 요거는 C. C 부분입니다. C. 아시겠죠? A 동작 아시죠? 줄 넘지 않은 동작. B 부분은 율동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C 부분, C 부분 줄 넘는 동작입니다. 이게 C예요. 아시겠죠? A, B, C 부분의 C. 그 다음에 줄 넘는 부분이 한 번 더 있습니다. A, B, C, A, B, C, D 부분이 있어요. D 부분은 구보로 뛰기 아시죠? 구보로 뛰면서 앞으로 전진하겠습니다. 앞으로 줄넘기 가지고 앞으로 줄넘기 뛰면서 왼발부터 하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 앞으로 왔으면 뒤로 가죠. 뒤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으로 가서 가위바위보. 앞으로 가서 가위바위보 뛰기 아시죠? 뒤로 와서는 십자 뛰기를 하겠습니다. 그, 앞으로 가서 가위바위보 줄넘기 없이 한번 해볼게요. 앞으로 가는 것부터 줄넘기 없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위바위보 가위바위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십자 뛰기 왼쪽, 오른쪽, 앞에, 뒤에. 줄넘기 없이 하면 되게 잘 되시는데 한번 가위바위보 뛰기를 줄넘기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위바위보 뛰기 줄넘기 가지고 시작! 하나, 둘, 왼발, 하나, 둘, 오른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한 번 더. 왼발부터 앞으로 시작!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구보로 뛰기 여덟 번 하시고요. 가위바위보 뛰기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구보로 뛰기 한 다음에 자리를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리를 모았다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번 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되세요. 요번엔 십자 뛰기 한번 해볼게요. 왼쪽, 오른쪽, 앞에, 뒤에. 줄넘기 가지고 준비, 시작! 왼발, 오른발, 앞에, 뒤에. 구보로 뛰기 제자리에서 하고 여덟 번 하고 십자 뛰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발, 오른발, 앞에, 뒤에. 연결. 구보로 뛰기, 가위바위보, 구보로 뛰기, 십자 뛰기. 연결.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십자 뛰기. 왼발, 오른발, 앞에, 뒤에. 요 동작을 제가 어떻게 한다 그랬죠? 구보로 뛰면서 앞으로 가위바위보, 뒤로 와서 십자 뛰기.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위바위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발, 오른발, 앞에, 뒤에. 이게 줄넘기 넘는 동작의 D 부분이 되겠습니다. A, B, C, D예요. C하고 D 부분 아시겠죠? 연결 한번 해볼까요? 두 스텝부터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구부러 뛰기. 하나, 둘, 두 번. 하나, 둘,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위바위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십자. 왼쪽, 오른쪽, 앞에, 뒤에. 네. 문제는 율동 부분이에요. A 동작에서 어떻게 끝났죠? 가슴 앞에 줄을 파지한 상태에서 끝났어요. 그럼 율동 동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B 부분. 앞으로 왼발부터 하나, 둘, 셋, 넷. 등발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발 앞으로 가면 어느 발이 들려요? 오른발이 들리죠? 준비. 앞으로 뒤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등발을 내려놓으면 안 돼요. 등발을 가지고 또 해야 돼요. 다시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시. 앞으로 뒤로 가는 거 이해하시겠죠? 왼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이쪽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으로, 뒤로, 옆으로, 런지까지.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좌우 옆돌쳐 되돌리기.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이 상태에서 왼쪽부터 시작! 왼쪽, 오른쪽, 되돌리기, 셋, 넷, 오른쪽, 왼쪽, 되돌리기, 셋, 넷. 이게 B 동작입니다. 쉽죠? 안 쉬워요? 네, A, B 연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A 동작부터 줄을 맨 처음에 이렇게 갖고 시작하겠습니다. 이 동작에서 준비. 옆돌치기 A 동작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쪽, 왼쪽, 줄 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순서는 이렇게 돼요. A, B, C, A, B, C, B, A, B, C. 한번 A, B, C, A, B, C, D까지 해볼게요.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하. 하나, 둘, 일, A, B, A번. 하나, 둘, 줄 바지. 하나, 둘, 이 번. 하나, 둘, 셋, 넷. 셋, 넷, 왼쪽. Two step. 셋, 넷, 하나, 둘, 두 번. 하나, 둘, 두 번. A 동작. A 동작을 했는데, 하나. 줄 바지. 앞으로 하나, 둘, 셋. 오십 쪽에 셋째 줄. 하나, 둘.
셋, 넷, two step, two step. 하나, 둘, 두 번. 하나, 둘, 두 번. 하나, 둘, 이 번 앞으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셋, 넷, 십자뛰기. 하나, 둘, 셋, 넷. 두 번. 하나, 둘. 오른쪽 줄 잡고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셋, 넷. Two step. 하나, 둘. 구역뛰기. 하나, 둘, 두 번. 좌우 두 박자. 마지막, 요 마지막 인사만 남았어요. 아직 안 배웠어요. 아직 안 끝났어요. 마지막 마무리 부분만 남았습니다. 예, 마지막 부분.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되돌리기 하고, 되돌리기, 되돌리기, 마지막. 마지막 이렇게 끝나겠습니다. 왼쪽, 맨 처음에는 독도는 우리 땅 부으면 나오면 왼쪽, 오른쪽, 되돌리기. 한번 해볼게요. 독도는 우리 땅. 시작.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독도는 우리 땅 또 한 번 마지막에 나오거든요. 그때는 왼쪽, 왼, 오른쪽, 왼쪽 이렇게 가요. 오른쪽 되돌리기, 되돌리기만 갑니다. 맨 처음에 독도 우리 땅 할 때는 좌우 옆돌쳐 되돌리기. 그 다음 독도 우리 땅 나올 때는 오른쪽, 왼쪽 되돌리기만. 준비. 맨 처음에 왼쪽, 오른쪽 옆돌치기부터 독도는 우리 땅부터 시작. 하나, 둘, 셋. 오른쪽 되돌리기. 오른쪽, 왼쪽 하면서 다리에 걸겠습니다. 마지막 오른쪽, 왼쪽 되돌리기만. 왼, 오른쪽, 왼쪽 되돌리기만 하겠습니다. 왼쪽 할 때 파지 정, 인사하겠습니다. 준비. 오른쪽부터 시작. 오른쪽, 왼쪽.
독도는우리땅 처음에 왼쪽 오른쪽 옆돌치기부터 한번 하고 오른쪽 왼쪽 하면서 인사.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하면서 거시면서 인사. 마지막 동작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마지막 C 부분 있죠? C 부분부터 인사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C 줄넘기 넘는 동작 two step 시작. Two step, two step, 하나 둘 셋 넷, two step, two step, 하나 둘 셋 넷, 한 번 한 번 두 번, 한 번 한 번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셋, 넷, 인사. 둘, 셋, 넷, 오른쪽, 왼쪽, 인사. 마지막에요. 좌우 두 박자 한 다음에 다섯, 일곱, 여덟, 다리를 모아주세요. 다시 줄넘기 없이 한 번, 한 번, 두 번부터 준비. 줄넘기 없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두 번씩 좌우 두 번, 둘, 셋, 넷, 모으고 인사 들어가겠습니다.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A 동작. B번 하나, 둘, 셋, 넷. Two step. 하나, 두 번 뛰기. 하나, 둘, 두 번. 하나, 둘, A. 하나. 왼쪽, 오른쪽, 줄파지. B번 하나, 둘, 셋. 셋, 넷, 왼쪽. C번.
구부러지게 하나, 둘, 두 번. 왼쪽, 오른쪽. C, B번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뒤로. 시작뛰기. 왼쪽, 오른쪽, 앞에 A번. 하나. 하나. 줄파지. 오른쪽, 왼쪽. 하나, 둘, 셋. 둘, 셋. 하나. 하나, 둘, 두 번. 셋, 모아서 하나. 오른쪽, 오른쪽, 왼쪽, 인사.